인사해주세요. 인사해주세요.
모자 쓴 사람의 모임.
모자 안 쓰면 참석 못해.
직장을 잃을 수 없는 유튜브를 열심히 하는.
그럼 그럼 나 원래 백수일 때 열심히 한다고. 맛있다.
맛있다. 여기 진짜 맛있다.
나 여기 계속 오고 싶었는데.
아, 진짜?
어, 챙긴, 챙겨가지고. 클리어했습니다. 되게 우리 양심.
우리의 양심.
<laughs> 양심이 요만큼 남았어요. 요거는 이렇게 코리안 마인드로 이렇게 남겨놓는 거. 인심이지, 인심. 양심이 아니고 인심. 이분들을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너무 폐인 상태라서 찍을 수가 없다. <laughs> 자, 저는 이제 케이크를 먹으러 가겠습니다. 뭐라고요?
브이라이브 하트 하트 하트.
누군데? 아, 미친, 누군데?
뉴이스트.
<laughs> 아무것도 안 나오잖아.
일 나온다고.
아, 미친.
아, 오빠!
저 왜 저래? 아, 진짜 웃기다. 꺼버렸어.
그럼 안 봐? 아니, 봐야지. 근데 우리 지금 카페 찾아야 되잖아.
아, 의리 무서워.
어.
야, 감동했어, 나 지금. 아, 근데 미련을 못 버리네. <laughs> 계속 보고 있어.
<laughs> 하지 마.
아까 낮에 더웠는데.
아, 맞다.
시파견.
덥다고 했지.
이건 뭐야, 털? <laughs> 저기요, 여기도 강아지 있다.
추추추추.
어디가?
잠깐, 나 생각 좀 하자.
<laughs> 카페 데이터, 카페 데이터 불러오는 중, 로딩 중.
생각이 좀 안 되지. 오빠 생각밖에 안 나서.
<laughs> 미친.
뭐야? 헬록이야, 지금?
아, 그거야? 그 앞에 이렇게 화면 나와가지고 이렇게 넘기는.
넘기기. 페이브 갈까, 페이브? 어, 가자, 가자.
오케이. 아, 개웃겨. 한 번만 더 해주면 안 돼? 그 알함브라처럼. 알함브라 느낌으로.
망원동 티라미수 S. 여기, 여기.
네, 씨지 연습한다.
저 사람이 나 이상하게 쳐다봤어. 너 방금 이 사람이 이상하게 쳐다봤다고.
네, 씨지 배워가지고 거기다 꼭 넣어볼게. 그거 하는데 일주일 걸릴 듯.
망원동 티라미수 S. 여기, 여기.
알함브라 결말 진짜 뻥이야.
바람브라 아니야. 바람브라 아니라고. 바람브라.
알함브라.
바람브라. 토레타의 추억.
토레타 지워.
아, 나 그거 보다가 진짜 개욕 나왔네.
아, 나 진짜 화났어. 나 그날 진짜. 본방 봤어?
난 일단 거기서 난 솔직히 한 이 주 전부터 화가, 화가 나 있었어.
본방 봤지.
<laughs> 탈의실에서 키스할 때부터 이미 화가 많이 나 있었어.
어디? 어디? 아, 탈의실.
탈의실에서. 페이브는 빵이죠. 살 빠진 수연. 이렇게 막.
V라인.
원래 왜냐면 V라인이 대박 잘 살아있으니까. 손을 왜 이렇게 해? 너무 V라인.
너무 얇은 거 아니야?
아, 내가 초코.
초코 얼굴.
초코의 얼굴. 초코 얼굴. 저기요. 저 아직 사진을 안 찍었거든요. 잠시 내려주시겠어요?
제지당했어. 잘 좋겠어.
각도가 약간 안 나와.
저기 언제까지 찍으실 거예요?
아, 각, 똑같은 각도로 찍는 거면 무슨 각이 안 나온대.
인스타그래머의 삶이에요.
팔로워 몇 명이라고?
팔로워 백 명, 팔로잉 이백 명.
팔로잉.
팔로우 해달라고 여기 아이디, 에, 뭐야, 아이디 좀 넣어줄래?
팔로우 좀 해주세요, 초코에미.
신영이 나중에 유명해져야 되니까. <laughs> 이제 빼도 됩니까?
네네네.
커팅식 있겠습니다.
빵 정보는 더보기를 이용하세요. <laughs>
<laughs> 내가 해야 되잖아, 나. 왜 나한테 자꾸 일을 시켜?
어디서 주워 본 건 많아.
어디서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 남한테 일 시켜라 그러고.
아, 이거 앙버터 같은 거예요.
혹시 이 빵 뭐야, 안에?